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말씀은 시편 88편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잊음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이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에 당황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아멘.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은 이 비탄의 시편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만은 듣는 분으로 남아 계신다. 이 시편의 저자는 가장 깊은 인생의 절망 가운데 포기하지 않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습니다. 1절과 2절을 보시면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라고 말씀합니다.
그는 여호와를 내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이 말에는 나를 구원하는 하나님 혹은 나를 구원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며 간절히 울부짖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3절에서부터 그는 자신이 겪고 있는 모진 고통을 하나님 앞에 토해냅니다. 영혼의 재난이 가득하고 생명은 스올에 가깝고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다고 합니다. 아니, 더 나아가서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고 이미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다고 외칩니다. 죽음으로 버려졌기에 하나님이 더 이상 그를 기억하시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마치 이러한 고난을 하나님이 행하신 것처럼 묘사하고 있습니다. 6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다라고 말씀하며 주의 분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나를 아는 자들, 즉 나의 친구들이 떠나갔으며 그의 고난은 그를 혐오스러운 사람이 되게 하여 친구들이 그를 회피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겪는 고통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을 덧붙임으로 그 책임이 하나님께 있는 것처럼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좀 더 정확하게 설명을 하자면 시인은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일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에 의해서 이루어졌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고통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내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시인이 겪는 고통이 무엇인지 본문에 정확하게 나타나 있지는 않지만 분명한 것은 15절로 미루어 보았을 때 그가 어렸을 때부터 그 일이 지금까지 지속되어 왔다는 것입니다. 고통이 길게 지속이 되면 믿음이 희미해지기 마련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회의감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시인은 죽음이 임박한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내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랜 시간 지속된 고통과 아픔이 있습니까? 좋아지기는커녕 점점 더 기력을 잃어가고 쇠전해져가는 그러한 건강의 염려가 있습니까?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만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으로 남아 계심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우리 주님을 신뢰하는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 오늘 본문 가운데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구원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구원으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영광을 올려드려야 할지 우리는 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침묵 그리고 전혀 바뀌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 시인은 다시 한번 간절한 기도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9절 후반부를 보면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도 가운데 마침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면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영광과 찬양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구원하셨다, 이렇게 나를 일으키셨다라는 찬양과 선포로 말입니다. 그는 이렇게 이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겠습니까? 유령이 일어나서 주를 찬송하겠습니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잊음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겠습니까? 시인은 죽음이 가까워지는 상황에서 자신이 죽으면 어떻게 하나님이 하신 일을 찬양하겠느냐는 질문을 역으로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죽지 않고 살아 있어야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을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살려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에 응답해 달라는 것입니다. 죽은 자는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시편 118편 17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기도하실 때 능히 이루실 우리 주님을 믿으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실 수 있도록 응답의 은혜를 풍성하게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들으시고 능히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을 가져야 함을 배우게 됩니다. 시인은 13절에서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시편 기자는 아침마다 여호와께 부르짖는다고 말합니다. 아침은 회복, 건강과 새로운 시작의 시간입니다. 그 시간에 여전히 고통 중에 있으며 지속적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실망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시편 기자는 인내합니다. 자신의 기도가 아침에 여호와 앞에 이른다고 말하는 것은 그가 일어나자마자 하는 첫 번째 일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십니다. 14절은 그 아침에 기도하는 그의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고 침묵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절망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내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시나이까?
여기서 주의 얼굴을 숨긴다는 표현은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이제 곧 죽게 되었으며 주의 진노와 두려움이 넘치고 이런 일이 종일 나를 둘러쌌습니다. 사랑하는 자와 친구들이 떠나가게 하셨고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습니다. 시인은 계속해서 이렇게 절망을 표현합니다. 대부분의 시편은 비탄과 슬픔과 아픔과 고통으로 시작을 했을지라도 그 마지막 부분에 가서 보면 응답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으로 끝이 나기 마련인데 이 시편은 그렇지 않습니다. 마지막 절까지도 여전히 시인은 고통 중에 있으며 상황은 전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끝까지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응답해 주지 않으실지라도 그럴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내 구원의 하나님이라 부르고 있으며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당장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믿고 신뢰하며 끈질기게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끈질긴 기도는 믿는 자들로 하여금 오랜 기간 혹은 평생 지속된 고난을 견디게 하는 필수적이고 유일한 자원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결코 포기하지 말고 내 모든 삶의 주권자가 되시며 섭리자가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삶의 모든 문제를 맡기고 의뢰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난 가운데 응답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끈질긴 기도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응답이 늦어질 때, 하나님께서 침묵하신 것 같이 느껴질 때도 여전히 강한 믿음으로 버틸 수 있는 견딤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속히 소멸하여 주셔서 일상의 회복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가 부도 위기에 있는 파키스탄, 아르헨티나, 레바논, 에콰도르 등을 보호하여 주시고 세계 경제가 정상화될 수 있도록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부터 진행되는 청소년부 수련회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안전한 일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일부터 진행되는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여름 성경학교에 다음 세대들이 많이 참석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은 탄자니아 김현석 고미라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키카티티 국립보건소 건축을 끝까지 안전하게 마무리하게 해주시고 보건소를 통해 마을의 많은 주민들이 육체적 위로를 얻는 공간을 넘어 주님을 알고 그분의 사랑을 경험하는 복된 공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호대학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함께 사역을 세워나갈 현장의 동역자와 한국에서의 협력 동역자들을 주님께서 세워주시도록, 또한 간호교육을 통해서 각 병원마다 주님의 기도의 치료자들이 세워져 나갈 수 있는 귀한 훈련의 장소가 될 수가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현자 권사님, 권호순 권사님, 이민환 권사님, 추명우 성도님, 추승민 형제님, 이춘실 집사님, 김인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이길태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정승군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김광순 집사님, 박문천 집사님, 노성빈 형제, 최혜랑 집사님 아버님, 이 시간 선교사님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